안녕하세요. 진앱테크 아라진입니다. 1100원 이상 결제 시 1000 캐시백 주는 이벤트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선착순 1만 명이고요. 페이코입니다. 페이코에 들어와서 이벤트에서 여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드디어 다가온 개간 페이코 포인트 카드. 페이코 포인트 카드로 결제하면 선착순 1100명에게 이렇게 쿠폰을 준다는 겁니다. 50만원 이상 결제 시 4만원 payback 뭐 이렇게 쭉 있습니다. 뭐 다운 받아놓은 것도 나쁘지 않겠죠. 이게 메인은 아니지만 우리가 볼 거는 두 번째 겁니다. G마켓에 카드 등록하고 캐시백 받자. 선착순 1만 명, 1100원 이상 결제 시 1000원 캐시백이다. 응모하기 버튼 누르고 G마켓에서 결제 수단을 스마일페이로 선택하고 페이코 실물카드 있잖아요. 그거를 등록을 해주시고 결제하고 1000원 캐시백 받으면 된다. 이런 겁니다. 응모와 결제 순서는 상관없다. 이렇게 나오고 응모하기와 G마켓 결제하기를 모두 완료해야 최종 참여되고 4월 25일 날 적립 예정이다. 세 번째는 카톡 친구 추가하고 카드 커버 받자. 총 300명 추첨이고요. 응모하고 페이코 계정 카카오 친구 추가를 하면 됩니다. 3월 30일 날 발표를 하고요. 쭉 유의사항 한번 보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모하기 눌러주시고 이제 그리고 포인트 적립도 들어왔을 때 한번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G마켓에 가셔서 검색 필터에서 무료 배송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1100원 이상, 저는 이걸 찾았습니다. 무료 배송으로 수박바 젤리 1150원, 딱 조건에 맞긴 하죠. 구매하기 눌러주시고 여기서 중요한 게 스마일페이를 선택을 하시고 여기서 스마일페이 간편결제 있죠? 간편결제. 여기서 아직 페이코 포인트 카드가 등록이 안 됐으니까 쭉 옆으로 넘기다 보면 여기 있습니다. 요 결제수단 등록 체크카드 클릭하시고 여기를 입력을 쭉 해주시면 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페이코 실물카드를 등록이 완료됐습니다. 페이코 포인트 보이죠? 계속 가기 눌러주시고 요 페이코 포인트 요걸로 결제를 1150원 하겠습니다. 결제 비밀번호 입력해 주시고 결제가 됐습니다. 페이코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